한국항공우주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과 연말까지의 매출액을 예측해 보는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영업손실이 무려 오백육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영 점 사 회전으로 극히 낮게 산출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에너지를 주시는 게 되겠고요. 필요하시면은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월 십이일 날 어, 회사는 횡령 배임 혐의 발생 공시를 했습니다. 사고 발생 내용은 전 현직 임직원 등의 업무상 배임 혐의로 어, 나왔고요. 대상자는 전 현직 임직원 등이고 어, 회사 자체가 고소인이 돼서 어, 어, 공시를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혐의 발생 금액은 백억 원대로 어, 어, 나왔습니다. 자기자본 대비 한 영 점 육구 퍼센트 정도 어, 해당되는 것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는 그 이 영업 관련 메뉴와 그 다음에 그 제품 관련 메뉴와 그 다음에 이제 원재료 관련 메뉴에 수주 영업 프로세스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것이 제가 그 조직에 있을 때 품질 경영팀장도 좀 해봤으므로 어, 저 같으면 이렇게 안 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업무 순서 흐름으로 그렸는데, 물론 이렇게 그리는 것도 많습니다만은 이 표 한 장으로 조직의 권한과 책임이라든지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명쾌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어, 좌측에는 물론 영업을 놓고요. 우측에는 고객을 꼭 놔야 됩니다. 에, 그 시스템이라는 게 결국은 고객을 만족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중간에 이제 영업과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에, 뭐 이런 그 조직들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 위에다가 조직을 쭉 나열합니다. 에, 여기에서 그 수주하고 계약하는 것은 영업이 하는 거로 되어 있고, 어, 피오 접수는 또 그 받아가지고 사업관리팀에서 접수를 해가지고, 에, 피오라는 게 보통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어, purchase order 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게 뭐 일반 구매서가 아니, 구매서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어, 그래가지고 납기 준수가 가능하냐 여부에 따라서 아니올시다 그러면은 뭐 납기를 다시 협의해 가지고 뭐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린 거는 뭐 많이들 흉내내서 하는 방식인데, 일단 yes가 되면은 셉에다가 에스디를 입력한다고 돼 있는데, 아, 이게 아마 scheduling이나 그 생산 scheduling이나 어, 그 다음에 그 납기, 이 delivery를 입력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생산관리에서 입력을 하면은 그게 이제 생산팀에서 어, 착수가 들어가는데, 생산을 해가지고 이 생산 프로세스 자체도 매우 긴 공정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생산이 완료되면은 납품조서를 작성하는데 이것도 생산관리가 하는 거고, 납품 완료도 생산관리하는 거로 한 게 돼 있어요. 근데 대금 청구는 이제 다시 이제 그 영업으로 하게 돼 있고, 뭐 이렇게 쭉 해서 이제 영업이로 되어 있는데, 제가 씨이오라 그러면은, 어, 이, 여, 이 영업 프로세스는 그렇지만 또 구매 프로세스가 있단 말이죠. 저 같으면은 그 이 생산 관리하고 생산팀은 통합시켜 버리고 중간에 물류팀을 하나 넣어서 그 이 납품조서 작성이라든가 실제 납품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예, 이런 것까지 그 물류팀이 그 logistic 팀이라고 뭐, 어, 가칭을 정한다면은 그렇게 하고 싶어요. 구매 프로세스도 보면은 여기 영업이 이제 수주 계약서부터 쭉 했는데, 예, 이 경우는 왼쪽에다가 영업을 해놓고 맨 우측에다가는 협력업체를 써놔야 될 겁니다. 그래야 이게 이제 그 이 말하자면 그 상생 협력을 위한 흐름도로 어, 좀 이렇게 그려낼 수 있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구매는 보통 이제 그 이 그 본사에서 많이들 그 구매를 하죠. 어, 그러니까 구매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음, 구매도 저는 이제 물류 조직 내에 그 수장이 맡아야 된다, 이렇게 에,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그 이 뭐 구매 업체 관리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결국은 물류 소관으로 해가지고 어, 말마따나 우리가 그 병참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조직을 어, 미래 조직은 활성화해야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아, 그래서 생각해 보는 건데, 일반적으로 그 횡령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돈을 취급하는 재무 부분 쪽에서 많이 일어나는 거로 돼 있는데, 에, 그 재무 부문 외에 횡령이나 배임이 주로 어디 부분에서 많이 발생할까 어, 하는데, 아까 그 영업 프로세스에서는 별로 안 일어날 것 같죠. 어차피 돈을 쓰는 쪽이 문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 아마 그 구매 쪽이나 그 협력업체 관리하는데 등등 이런 데도 좀 발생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약간 길었습니다만은 서론이 어, 매출은 오천육백오십육억 원으로서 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그런데 반대로 재고는 십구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원가 회계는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니까 이익이 난 거로 결산이 되, 되겠죠. 하지만은 스루풋은 이 정도 수준이면은 아닐 겁니다. 어, 판매관리비가 십 점 오 퍼센트 그 감소시켜가지고 영업이익 이백이십억 원이 발생된 거로 되어 있는데, 에, 전년보다 사십칠 점 사 퍼센트가 감소된 것으로 결산이 됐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로는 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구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에, 매출 감소보다 적게 감소했으므로 어, 매출 원재료 가격이 상승한 것으로 일 차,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어요. Throughput율 일 퍼센트 감소 하락했고요. 마진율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운영비용 이 점 칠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결과로 생산성 떨어지고 영업손실 오백팔십이억 원이 나옵니다. 이것은 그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무려 팔백삼억 원이나 차이가 나는 적게 나온 겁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제품 재공품이 이천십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여기에서 가공 비율만큼이 한 팔백억 나오는 그런 차이가 되겠습니다. 계약자산의 금액이 재고자산보다 작다는 것은 여기 밑에 계약자산을 가지고 이걸 포괄 제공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포괄 제공으로. 어, 수주잔액이 크지 않음을 의미할 수 있다. 재고자산보다 작다는 것은 이렇게 이제 또, 어, 인식을 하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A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매우 중요하고요. 어, 여기 회사에서 표현한 거는 원부재료 및 저장품의 매입액으로 되어 있으면은 일반적으로 매입액으로 끝나면은, 어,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전체 재고자산이 기준이다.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가 이십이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운영비용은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이 운영비용에서 판매 관리비를 뺀 게 공장 가공비가 되겠는데 이 가공비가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면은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내려갔다. 아, 이렇게 이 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일 차 추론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을 것이다 라고 추론했는데 모순이죠. 이 모순은 분석 과정에서 뭔가 해소돼야 될 것입니다.
어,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피큐 이 총 제재비용의 차이가 있고요. 그것은 피큐 생산 재료비의 차이액과 동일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또한 그것은 어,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차이액하고 어, 일반적으로 그 계약자산이 없다 그러면은 어, 동일한데 이 경우 계약자산 빼놓고 비교를 하면은 어, 이 갭이 있거든요. 요게 뭐냐 그러면은 원재료 및 저장품의 증감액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회사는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전체 재고자산에서 미착품만 뺀 음, 아주 편법인 예, 것을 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에이아이 그거로 하든지 아니면 전체로 하든지 하는데 나름대로 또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고, 미착품은 아직 우리 수중에 물리적으로 들어오지도 않은 놈의 것을 어떻게 매출원가에 넣는 것은 불합리하지 않느냐 해서 합리화 시켰지만은 에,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 더블유씨에이아이를 기준으로 가는 입장에서는 원재료다 뭐에다가 그 가공비가 add된 게 재공품인데 거기만 하면 되는 거지, 거기다가 추가로 원재료 증감액을 더 집어넣어 버리면은 이 사람들아 그 재고를 갖다가 더 증가시켜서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 재고를 증가하는 것은 매출원가를 줄이게 해가지고 이익이 더 나게 하는 거로 어, 하는 게 그거가 분식이지 뭐냐, 이런 식으로 또 내부적으로 또는 기준 싸움도 해볼 수 있겠어요. 어쨌든 에, 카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를 케이에이아이로. 어, 카이가 오래간만에 이 단계까지 이렇게 패스해 줘가지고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이런 공기업일수록 투명성이 좀 밝아야 되겠죠. 더욱이 삼 단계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도 쭉 추적을 했는데 예, 일치를 합니다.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마지막에 문제는 이 계약자산의 증가액으로 여기에 일치는 되는데 계약자산의 그 증가, 여기에서는 그 현금 흐름표에서 가져온 금액이고요. 현금은 어디 빼도 박도 못하는 금액 아니냐 이게. 그런데 계약자산에서 가져온 증가액하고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게 뭔지. 어, 그게 문제네요. 어, 아직, 아직, 아직 unclear합니다. 아직 일반적으로 삼십이억 수준이면은 대손상각이다 이렇게 하지만은 여기 칠백육십억 정도를 대손상각이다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계약자산이 일반적으로 미청구공사 성격으로서 어, 매수익을 인식하기 때문에 매출채권으로 어, 범주에 들어가거든요. 원가회계에서는. 근데 이제 Throughput 쪽에서는 여기 포괄 제공으로 보기 때문에 포괄 제공으로 본다는 얘기는 수익으로 인식하면 안 된다. 아까 그 프로세스에서 인보이스가 발행이 돼야 매출 인식이 되는 건데, 이건 인보이스가 발행이 안, 안 됐는데도 원가 회계 결산에서 그 회계쟁이 애들이 그걸 수익으로 인식해서 이익이 난 것처럼 하는 게 이게, 이게 잘못된 세계 아니냐, 이런 얘기죠. 아마 그 새로운 대표가 오면은 이런 건 못 받아들일 것 같아요. 다음 장, 다음 장 정도, 어, 아니, 다음 장에 바로 나오게 되겠습니다만은, 아, 인건비가 천이백칠십억 원으로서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예, 직원 수는 육십삼 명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저임금 신입사원들이 들어와서인지 이 임금, 평균 임금 수익은 내려갔습니다. 그래도 일억이 넘습니다. 어, 일 점 구 퍼센트 그 내려간 거로 되어 있고요. 외주 가공비가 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어, 기술 개발비가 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전반적인 운영비용은 크게 증가를 안 했지만은 결국 외주 가공비 뭐 이런 것들은 인플레이션 이런 등등에 의해서 어, 그 오른 만큼 올랐다 이렇게 봐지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표는 안연호 씨로 천구백오십칠 년생인데 이 사람이 지식경제부 제일 차관 출신이고, 새로 이천이십삼 년에 그 부임한 강구영 씨는 천구백오십구 년생인데 합창 군수지원본부장 출신입니다. 중장 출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결국 물류 전문가로 되어 있고, 어, 내가 그 씨이오라고 그러면은 그 카이에다가 아, 물류 병참 조직을 하나 조직을 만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과 그 영업 사이에 어떤 그 조정자 역할까지 줄 수 있는, <coughs> 그리고 그 이 재고자산, 음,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에 대해서 네가 책임져 어, 라고 임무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제가 씨이오라고 그러면은. 어, 그리고 씨이오의 변경은 그 횡령 배임 성과가 무관하지 않고 어떤 상관관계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상승은 생산성이 향상돼야 되는데 이 생산성이 그 떨어졌잖아요. 그런데도 뭐 크게 그 근데 생산성 떨어졌다고 참 임금 깎을 순 없죠. 우리나라 그 정서상 서양 사람 같으면은 아마 깎을 것 같은데, 에, 그거를 좀 비교표를 만들어 본 거고요. 어, 경영평가 지표로서, 어, 포괄 제공, 음, 재고자산 회전율이 예, 영 점 사 회전으로 내려갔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스루풋율도 내려갔어요. 영 점 일 퍼센트. 그래서, 어, 더블유씨아이 회전율 하락과 스루풋율 하락 순방향은 투명회계 가-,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분석 경험상. 아, 입증을 하려고 그러면 원재료 매입 가격 상승과 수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된다. 그런데 자, 그럼 세 가지 추론이 나왔어요. 입증 추론까지. 에, 손익계산서에서는 원재료 가격 상승, 어, 비성분에서는 원재료 가격 하락.
어, 입증 추론에서는 원재료 가격 상승, 이 대 일로서 원재료 가격 상승이 좀 우세가 있습니다. 그게 다수결이 돼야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 원인과 결과로 어느 놈이 맞느냐 하는 것은 음, 그게 그 합리화되고 모순이 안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원재료 가격은 상승했을 때가 아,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렇게 그 다른 그 이, 이 추론이 나오냐 하는 얘기는 구조적으로 어, 뭔 문제가 있겠죠. 그러니까 자건 제조 원가라는 게 그렇게 복잡합니다. 아, 실무를 안 해보면은 더더욱 모르고요. 외부에서 어, 제가 그 뭐, 너, 뭐 제조 원가에 대해서 너무 전문가인 것처럼 얘기도 못하는 게 예, 실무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제조 원가에 대해서는. 그거는 아마 그 기업 내에서도 재무회계 쪽에서도 일부 소수, 국소수나 아는 뭐 아주 그 비밀스럽게 그 하는 예, 그런 거로 지금 되어 있죠. 그런 것을 없애고 저는 Throughput 회계로 오픈 회계를 그 일반 오픈해야 된다. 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중이죠. 어, 그래서 지금까지 논의된 내용을 충분조건 논리로서 좀 더 논리력을 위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만약 뭐뭐 하면 뭐뭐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거든요. 어, 재고 회전율, 만약에 재고 회전율 하락과 스루풋율 하락, 요거 순방향인데, 순방향이면은 오타입니다. 어, 투명회계 가정을 한다. 어, 왜냐하면은 어, 원재료 가격 상승과 수주 판매 가격 하락을 어, 어, 데이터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과연 할 수 있는지 두고 볼 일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그 투명성 법정에선 변호사라고 하면 천 원짜리 변호사, 어, 다른 그 무죄 입증을 하는 증거를 내세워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한 재고 회전율을 제출할 것입니다. 또한 음, 그 비성분을 그 데이터를 만드는데도 더블유씨에이아이로 변동범위 기준을 만들어서 어, 제조원가 그 이 비서, 비용의 성격적 분류, 어, 그거를 다시 작성해서 어, 내야 될 거다, 어, 라고 그렇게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나 그 원재료 및 제, 제품 가격 추이는 그 회사가 설명하기로는 자세한 품목 및 재료 관련 사항은 국방보안 사항으로 및 사항 및 영업 기밀 사항으로서 기재를 생략합니다. 네, 보안 업체, 보안 산업은 어, 예, 아, 그렇습니까? 라고 인정을 하는 것이 이, 좋겠죠. 어, 그럼 결국은 음, 수치적으로는 확인은 안 된다. 아, 이게 결론이겠고요. 그러나 이제 원재료 가격은 상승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고요.
어, 일 분기 실적을 가지고, 어, 연말까지 매출을 해보면은 그 삼조 원가량 하게 된다. 그러면은 원래 계획상으로 한 팔백팔십이억 원 남는데 이천삼백 원가, 삼백이십억까지 날 수 있다. 아, 이런 게 재고가 이십 퍼센트를 더 추가로 증가한다면은, 에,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된다 이거죠. 음, 그런데, 에, 이 매출은 더 안 일어나더라도 재고를 그 생산량 조절을 해가지고, 어, 재고를 좀 줄여라. 아, 이래서 이십 퍼센트를, 어, 줄였다. 그 한다 그러면은, 음, 적자로 바로 돌아섭니다. 예, 천팔백팔십육억으로, 어, 영업손실이 나옵니다. 이것이 원가회계의 맹점이기 때문에, 에, 카이도 계속해서 재고, 재공품, 그러니까 재공품을 아마 그 일조가 현재 그 사, 삼월 말로 일조 원이 있다 그러는데 그거 한번 실사해 봐야 돼요. 실사를 하면은 아마 일조 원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어, 제 판단은. 어, Throughput 상으로는 일 분기 실적을 가지고, 어, 연말까지 예측을 하면은 이조 팔천억이면 충분합니다. Throughput 관점에서는. 어, 이조 팔천억을 하면은 어, 많이 남진 않습니다. 백십육억 원뿐이 안 나기 때문에, 에, 재고 회전율을 그 이 회전까지 달성을 한다면은, 에, 이것은 재공품을 좀 빨리 끝내 가지고 추가 출하를 함으로써 인보이스를 추가 발행하면서 매출 인식을 더한다. 아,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만약 삼조 오천억까지 어, 매출 인식을 추가시킨다면은 영업이익은 삼천육백십칠억 원으로 이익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더 많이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 Throughput 쪽이 더 인플레이션을 완화하는 기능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 또 지금까지 얘기한 방법을 사 분면 매트릭스로 작성을 해보면은 원가회계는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고, 또 재고의 감소는 이익의 감소고, 또 재고가 증가했을 때는 판매예가도 높게 만들게 나오는데, 에, Throughput 회계는 그 반대로 되어 있고요. 재고가 감소했을 때 Throughput 회계는 에, 재고 감소라고 얘기를 안 하고 재고 회전율을 상승으로 인식을 하는 거로, 그래서 재고 회전율이 상승하면 이익의 증가가 된다. 아, 이런 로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주가는 오만 천육백 원으로서 칠백 원밖에 상승을 안 했네요. 어, 그러나 그 장부가격 대비 한 삼백사십사 퍼센트로 높게 평가는 받고 있습니다. 어, 수출입은행이 이십육 점 사일 퍼센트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공단이 팔 점 이칠 퍼센트 가지고 있고, 어, 외국인 중에서 제이피 모간이 눈에 띄는데 이십칠 점 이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보다도 외국인들이 더 많으니까 뭔가 압력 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가 전투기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향후 그 방위산업 수출을 위해서는 에, 카이가 그 자본 확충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어, 제삼자 유상증자 어, 배정이라고 그러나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실시해서 어, 자본금을 좀 늘리고 어, 수출입은행이 뭐 안 빠지고 계속해서 가겠다 그러면은 에, 그 뭐 이대 주주도 좋고 또 최대 주도 좋고 어, 해가지고 민간기업이 참여 어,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카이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을 어, 분석하고 예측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